자, 시월 이십사일 매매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매매 복귀 하기 전에 제가 유사한 패턴을 보여드릴 테니까 그걸 한번 보고, 여러분들 이제 매매나 이런 걸 다 해보셨기 때문에 어떤 패턴이 유사한지 한번 음, 봐보세요. 자, 첫 번째, 네패스 어때요? 네패스가 어떤 패턴이죠? 여기 내려와서 이중바닥 찍고 올라가서 N자형 만들고 올라갈 확률이 높, 높은 거죠. 그리고 여기는 뭐가 돼? 패턴 삼. 그죠? 응?
네.
자, 요거랑 요거랑 유사한 패턴이, 자, 에프엔에프 볼까요? 에프엔에프 요렇게 돌리면 어떻게 돼요? 여기도 어때요? 올라와서 N자형으로 되고 이틀 조정받고 튀었죠? 그죠? 근데 거의 더블 top에서 막히고 다시 빠졌어요. 원래 여기서 이제 패턴 일 만들고 쭉쭉 올라가야 돼. 그리고 여기 또 뭐가 됐어? 패턴 삼이 됐지. 같은 타이밍에. 좀 전에 네패스처럼. 그죠? 응? 그리고 이틀 딱 조정받고 이렇게 올라갔어. 자, 또 지나고 보니까 어때요? 또 올라와서 여기, 여기 하루 더 받고 이렇게 결국엔 올라갔죠. 그죠? 여기가 어때요? 요것도 같은 형태지. 그죠?
네.
근데 이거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동안 주고 갔어. 같은 패턴이지. 여기 정확하게 뭐가 됐어? 패턴 삼 됐지. 그죠?
네.
네. 자, 여기도 같은 형태야. 어? 그 다음에 앱클론 보자고. 앱클론도 어때요? 올라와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올라와서 이평선 세 개 다 뚫고 조금 더 빠졌어. 그지? 어? 이게 다 패턴 일인데, 아, 조금 전에 본 네패스하고 그거는 여기서 딱 지지받고 올라갔고, 이건 어때요? 조금 이평선을 조금 하회하고 올라가고 있어. 그죠? 여기도 뭐가 됐지? 패턴 삼 됐죠? 그죠? 똑같지? 그지? 자, 또 하나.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는 어디가 그래요? 자, 여기 이중바닥 조그만 거 왔어. 그죠? 여기서 저항 맞고 떨어지고 이제 다 뚫었어. 그리고 어때? 칠십오 일선에서 조금 더 빠졌다가 백오십 일선 지지받고 올라갔죠. 이것도 어때요? 이렇게 보면 똑같은 패턴이야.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다가 쉬었다가 어떻게 해요? 가는 패턴이잖아. 그리고 여기, 여기 이제 올라가면 뭐가 돼? 패턴 삼 대죠, 여기도. 그죠? 그지? 네. 똑같지? 근데 이게 이만큼 올라갈지 요만큼 올라갈지 이만큼 올라갈지 몰라. 하여튼 이 지점이 뭐야? 이 지점이 리스크 대비 리턴이 크다 이 말이야. 오늘 네패스도 그런 거고. 자, 그러면 미국 주식에서 어제 한 게 있어. 자, 이거 어때? 코카콜라. 여러분 잘 아는 주식이지? 이것도 올라와서 뚫고 지지받고 이틀 지지받고 어제 쫙 떴어. 이것도 패턴 일이지. 근데 여기는 패턴 삼은 아니야. 패턴 삼은 아니지만 형태가 어때요? 똑같지? 또 브이유지라는 게 있어. 자, 이것도 어때요? 올라갔다가 저항받고 떨어져서 다시 튀어 올라가서 지금 딱 어때? 이평선 세 개 수렴하고 밑에서 어제 약간 올라갔어. 그지? 자, 그리고 이 올라가면 이거 패턴 일이고 여기 뭐예요? 패턴 삼이지. 똑같지? 약간 약간씩 형태는 바뀌지만 거의 똑같아. 일치해. 응? 자, 또 하나 마지막으로 에이엠이. 이것도 어때요? 이거는 확 뚫진 않았지만 이것도 역시 어제 며칠 동안 지금 계속 조정받고 올라가면 이게 뭐가 돼? 패턴 일 되지. 육십 분 봉에서도 어때요? 패턴 일이야. 일 봉, 육십 분 봉, 삼십 분 봉 다 패턴 일이 나오면 어때? 확률이 더 좋다 이 말이야. 응? 코카콜라도 여기서 딱 떠서 이제 올라가면 이제 패턴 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한국 주식이든 미국 주식이든 이런 패턴들을 많이 연구를 해서 매매하다 보면 결국에 오늘, 어제 오늘 우리 네패스 보라는 것도 어때? 이틀 동안 여기 같은 가격대 줬잖아. 그리고 오늘 네패스가 팔 퍼센트나 떴다가 가라앉을 때는, 응? 이제 종가는 삼 퍼센트로 끝났지만 삼 점 몇 프로야? 삼 점 칠 퍼센트로 끝났지만 장중에는 거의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이 말이야. 그잖아요. 그러니까 다 같은 패턴이야. 어? 그러니까 이런 패턴들이 뭐냐면 이평선 세 개 다 뚫고 쉬어가는 N자형이 패턴 일과 패턴 삼과 맞물리는, 음, 그런 패턴이니까 잘 보고, 보고, 어, 요거, 요런 종목들 이제 여러분들도 메모해서 보고, 어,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요런 패턴들 이렇게 매매해 갖고 그런 종목들을 골라서 매매 훈련을 하면 돼. 이제부터는 뭐야? 매매 훈련이야. 리스크 대비 리턴이 큰 자리를 잡아서 크게 갈 수도 있고 작게 갈 수도 있고.
하지만 리스크 대비 리턴이 어때? 확, 확연하게 작은 자리란 말이야. 한두 번 털려도 여기서처럼 앱클론인가? 이렇게 이평선을 살짝 저기 해도 끝까지 보면 여기 패턴 삼에 패턴 일 될 거야. 그러면 한두 번 털리고 결국 잡아내면 손실은 다 회복한다. 그러다가 네패스처럼 칠 퍼센트가 갈지, 뭐 다른 것처럼 오 퍼센트가 갈지, 응? 요거랑 비슷한 게 뭐가 있었냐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런 패턴은 아니야. 그지만 이것도 이평선 세 개 다 뚫고 N자형으로 이제 가는 거잖아요. 여기서 요만큼. 그죠? 그 다음에 제이와이피. 제이와이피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다 뚫고 마지막에 이평선 쉬고 어때요? 이게 이제 패턴 일이 조금 변형된 거예요. 조금 더 이평선의 간격들이 넓은 거지. 여기서 쉴 때 여기 뭐 나왔어? 응? 패턴 삼 나왔죠. 그래서 요만큼 오를 때도 있고 더 올라갈 때도 있다 이 말이지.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서 딱 걸칠 때 여기 어때요? 전고점에 지지될 때도 확률이 어때? 좋다 이 말이지. 여기서 이평선 전고점 지지. 그런 거 몇 개 봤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런 패턴들을 눈에 익혀서 어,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자, 창현이부터 시작할까요?
네이처스.
네이처셀. 예. 아, 패턴 일이네. 어? 어제 좋았네, 어제. 어제도 했어?
아니,
아, 어제 여기도 어때요? 이것도 똑같지? 올라와서 지지되고 이틀 동안 지지됐지? 어때요? 여기는 뭐야? 어? 패턴 삼이지? 똑같지? 응? 어제 그, 그저께 잡았어. 그저께. 그저께 여기 이렇게 모일 때 육십 분 봉도 어땠어요? 패턴 일 나왔죠? 그리고 빵 떴으니까. 자, 이제 창현이의 플레이.
아홉 시 삼 분에 만 오십 원에 사서 아홉 시 사 분에 만 사백 원, 사백오십 원에 팔았어요.
어, 만 오십 원에, 어, 대박. <laughs> 만 오십 원에서 만 사백 원?
사백오십 원.
사 퍼센트 벌었어. 사 분 동안.
일 분 동안.
어, 일 분 동안. 오, 치, 전량 다 털었지?
네.
이런 거는 높이 올라가서 불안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다 털어야 돼. 한번 털 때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네.
이거는 사갖고 뭐 스탑을 여기 올리네 어쩌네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이게 일종의 이제 급등주 따라잡기, 상한가 따라잡기 형태인데 이익 실현을 잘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음. Good. 또
일진 머티리얼스.
지금 물이 오르려고 그러는구만. 일진,
머티리얼즈.
일진,
머티리얼즈.
뭐, 티.
리얼.
왜 안 되지? 일, 진, 아, 일인? 일, 진. 음, 일진 머티리얼.
아홉 시 팔 분에 삼만 칠천이백오십 원에 인수했다가 사백오십 원에 팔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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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팔았어?
헐.
하고 삼백오십 원 나와서 팔았어요.
어, 어, 음, 잘했어. 끝.
네.
음. 음, 하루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챙겼네. 대박이네. <laughs>
네.
어, 이거는 감의 영역이야. 내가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어. 응? 또 민정씨.
저요?
응.
저 테스, 테스.
어? 태.
패스.
테스. 이거 만화영화 제목 아니야? 테스? 주인공 옛날에? 자, 테스.
두 시 사십이 분에 이만 천백 원에 사서 갖고 있어요.
음. 음. 이만 천백 원?
네.
이거는 왜 샀지? 그냥 십오 이평선 지지 보고 들어간 거야?
네.
음. 오케이. 오늘 짜장면 싸서 맛있게 먹었어?
네.
응? 꼬량주는 안 먹고? 저기 있었는데?
아,
어? 아.
깐수 새우도 사셨어요.
어, 진짜? 음, 함께 하지 못해서.
다 사랑이가 다 먹었어요. 사랑이가.
사랑이가? 음, 남겨놓지, 내가 꼬량주에 한잔하게. 자, 또.
요것만 했어요.
고량, 고량주도 안 먹고 돈 벌라 그랬더니. 자, 김선생님.
엔씨 소프트요.
엔씨소프트. 자, 이것도 보면 여기 어때요? 올라와서 아까 했던 거죠?
네.
조정받고 패턴 삼 나오고. 어, 자, 이거는
어저께 오십일만 팔천 원에 들어갔던 거요.
어,
삼십, 삼십 퍼센트 남아서요.
오십일만 팔천 원. 예.
네. 열두 시 이십사 분에 오십이만 팔천 원에 다 팔았어요.
어, 성공했네.
네.
어? 계속 올라가면서 이제 잘라 먹은 거네.
네.
밑에서 저기 안 하고. 음. 이것도 올라가면 이제 패턴 일 될 거예요. 또
야스.
야스.
음. 이거는 백오십 이평선?
네.
음.
아홉 시 이십오 분에 턴하는 거 보고요.
예.
이만 삼천육백 원에 들어가서요.
아.
아홉 시 삼십 분 조금 안 돼갖고 이만 삼천오백 원에 다 팔았어요.
아. 이만 삼천육백 원에 들어가서.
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만 삼천오백 원에 팔고요.
어. 예.
삼십삼 분에 다시 들어갔어요. 오백오십 원에 들어가서 아홉 시 오십 분에 이만 삼천구백 원, 열한 시 이십팔 분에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 열한 시 삼십 분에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 다 팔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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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딱 두 틱 털, 영 점 오 퍼센트 털리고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먹은 거야. 그죠? 여기서 턴 게 아주 잘했네. 털구도 어때요? 보통 한번 털면 다시 못 들어가는데 털구도 다시 보니까 털, 그러니까 이걸 털렸다. 아, 기분 나빠. 이걸로 끝나면 안 된다 그랬지. 어떻게? 이게 오늘은 변곡점이 될 확률이 높, 높으면 계속 보고 있다가 추적해서 잡아야 된다 이 말이야. 육십 분에서도 나왔네. 응? 나왔나? 나왔죠. 그죠? 시그널 나왔지. 음. 이런 변곡점일 때 하면 좋고, 이게 돌아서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이거? 이중바닥이 살짝 깨졌지만 밑에 지, 이평선 지지선 있죠?
네.
올라가면 뭐야? 매수 divergence지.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뭐가 있었어 또? 주봉 보면 딱 삼십삼 이평선지. 응? 음. 잘했습니다. 어. 아주 잘했어. 또
에스오일.
에스오일. 에스오일도 우리 그때 계속 봤었죠? 이중바닥에 여기 뭐지? 패턴 삼. 그죠?
네.
며칠 갖고 있던 건가?
아니요. 오늘,
여기에, 여기에 저기에 썼죠? 여기 시그널 났었지? 이 삼 일 전에.
네.
예. 보자고요.
늦게 가서요. 아홉 시 삼십구 분.
아, 오늘 들어갔어?
네.
어, 아홉 시 삼십구 분.
네. 십만 사천 원.
음.
그래서 아홉 시 사십구 분, 열두 시 반, 열네 시 반 다 십만 오천 원에 다 팔았어요.
어. 어, 딱 일 퍼센트 먹고 나왔구나. 어. 이거 뭔 깡으로 들어갔대?
아, 이거 잠깐 가다가 쉬었거든요.
어? 음.
그래서 그 쉬어가는 페이지에 샀어요. 그리고 나서 한 틱 떨어지면 팔라고 그랬는데 한두 틱 떨어져.
음. 안 떨어져서?
네.
<laughs> 잘했어.
이상.
응. 또, 정웅씨.
에스케이텔레콤.
아, 에스케이 텔. 음. 이거 뭘 보고 들어갔지?
저기 십오 일 이평 지지 되는 거 보고 들어갔어요.
이런 거 내가 가르친 적이 없는데?
응용.
어?
응용.
잘못 들어갔네 거기.
응용 버전이야?
감.
들어가려면 어제 들어가, 어제 들어가거나 오늘 여기, 여기서 이제 어때요? 어? 그때 들어가야 되는데. 난 이런 거 가르친 적 없어.
아, 어제부터 보고 있었는데 어제 못
감, 감.
어.
들어가고 아침에 들어갔어요.
음.
정씨 책상 앞에 감이 많이 있거든요.
음. 나 이런 거 절대 가르친 적 없어. 하여튼 벌고 나왔으면 잘한 거야. 그래서,
아, 아홉 시 삼 분에 이만 삼천, 이십삼만 육천 원에 들어가서 오천 원에 스탑을 놓고 아홉 시 구 분에 이십삼만 팔천 원에 사십 퍼센트, 열 시 삼십삼 분에 이십사만 원에 나머지 팔았습니다.
어. 이십삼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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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팔았어?
네.
우와, 우와.
와.
요즘
어, 내가 매도를 잘하라 그랬더니 이제 완벽하게 해먹네.
얘 감이다, 진짜.
그러면 이만큼을 먹은 거야. 제일 많이 먹은 거야. 그죠?
그리고, 그리고 다시 들어갔어요.
어, 그리고, 음.
<laughs> 열 시 오십이 분에 이십삼만 팔천 원에 들어갔고요.
어. 음.
스탑은 육천오백 원에 놓고 지금 가지고 있어요.
음. 가지고 있어요?
네.
어. 잘했어. 알차게 잘 먹었네. 또,
네패스.
네패스?
네.
어. 이것도 아침에 들어갔어요?
네.
어, 잘했네.
아홉 시 삼 분에 이만 구천오백 원에 들어갔고요.
어. 이만 구천오백 원에? 와, 씨. 아침에 바빴네. 오자마자.
진짜
야.
아홉 시 십오 분에 삼만 원에 사십 퍼센트.
어. 삼만 원에?
네.
어.
그 다음에 아홉 시 이십칠 분에 삼만 이백 원에 삼십 퍼센트.
어. 음.
그 다음에 아홉 시 사십칠 분에 이만 구천구백오십 원 스탑 놓은 거에 털렸고요.
음. 다 털리고?
예.
이만큼 올라갔는데? <laughs>
그리고 열 시 십일 분에 삼만 이백 원에 들어갔고요.
어. 어.
열 시 삼십팔 분에
어.
어, 삼만 오백 원에 사십 퍼센트를 익절하고 열한 시 십일 분에 삼만 팔백 원에 삼십 퍼센트를 익절하고 열두 시 이십칠 분에 스탑을 삼만 구백 원으로 올려, 올렸는데 예, 열다섯 시 이 분에 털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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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털렸네. 음. 그래도 안 깨지고 야금야금 먹었으니까, 음, 잘했어요.
그다음에 앱, 앱클론이요.
그리고 앱클론. 음.
열세 시 삼십구 분에 삼만 팔천팔백오십 원에 들어갔고요.
음. 음.
열네 시 오십구 분에 삼만 구천이백오십 원에 사십 퍼센트.
음. 음. 음.
그 다음에 열다섯 시 십일 분에 사만 원에 삼십 퍼센트.
음. 음. 음.
그 다음에 열다섯 시 십이 분에
음.
스탑을 삼만 구천구백 원에 올려놨어요.
음. 안 털렸어?
아직 안 털렸어요.
아직 안 털렸어?
네.
어, 사만 원에 끝났네.
잘했죠.
음? 음.
잘하네. 음. 또
제일기획
오늘 열나 바빴구만. 응? 자, 이거는
열네 시 삼십삼 분에 이만 사천팔백 원에 들어갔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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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스탑을 육백오십 원에 놨고요.
스탑을 육백오십 원에, 어, 육십 분짜리에서는 안 나왔는데 스탑이 짧았네.
예.
잘했네.
그리고 열다섯 시 십사 분에 이만 오천오십 원에 사십 퍼센트.
어, 음, 팔고
예, 그 다음에 스탑은 본전에 올리고 있어요.
본전에 올리고.
예.
와. 하, 내일 올라가면 적인데. 내일 하루 여기 더울 수도 있는데 이것도 내가 가르쳐 준 게 아니야. 어? 예, 이것도 사실은 N자형이긴 해요. 나는 이평선 세 개 다 뚫고 쉬어가는 N자형을 좋아하고, 요것도 사실은 N자형으로 보고 매매하는 사람들이 있어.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올라와서 여기 딱 지지되고 올라가는 거. 나는 이거 세 개를 다 뚫고 지지되는 걸 원하고. 응?
강하다.
음. 요것도 N자형이긴 N자형이야. 음. 하여튼. 그 다음에 연재씨.
저요?
음.
어저께 마지막에 한화 이만 예, 화 이만 사천삼백 원에 샀는데 삼백 원이요.
한화. 어. 이만 사천. 예.
스탑을 이백 원에 걸어놨었거든요.
어.
그랬더니 아침에 털렸더라고요.
어.
시작을 그렇게 했어요.
오케이. 뭐 영 점 오 퍼센트인데 뭐.
야스.
야스.
네.
또.
이만 삼천육백 원에 들어가서 오백 원에 스탑 털렸고 다시 육백오십 원에 들어가서 팔백 원에 사십 퍼센트 팔고 삼천구백 원인 거 보고 스탑을 팔백 원 넣었더니 다 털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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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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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했어, 잘했어.
그래도 음,
어, 그래 잘한 거야. 원칙대로 했으니까. 또.
네패스요.
네패스.
네.
어.
삼만 백 원.
삼만 백 원에 사서.
네.
여기서 샀나?
열 시 십이 분쯤.
어, 여기 딱 조정받을 때 여기서 샀구나. 어.
그래서 삼만 삼백 원에 사십 퍼센트 팔고 삼만 사백 원에 다 팔고.
음. 음. 삼만 사백 원에?
네.
어. 오늘, 오늘 본전이네?
뽑네, 뽑네.
거의.
그래요?
어.
제가 팔면 다 올라갔었어요.
어. 그러니까 팔 때 얘기를 하라고.
<laughs> 네.
초보가 팔 때 얘기하면 그때 사면 돼. 어? 또.
금호석유.
금호석유.
네.
팔 때 꼭 얘기해요.
네.
음.
털려도 얘기해.
육만 구천칠백 원.
이거는 왜 이중바닥 보고?
네.
음.
그리고 네, 네, 네.
올라가면 이제 매수 입었으니까. 음. 육만 구천칠백 원.
칠백 원. 그래서 오백 원에 스탑 걸어놨고
언제 샀는데?
언제 열 시 이십사 분이요.
예. 육만 구천사백 원이면 삼백 원에다 걸어놔야지.
아, 육만 구천오백 원. 그러니까 육만 구천칠백 원에 사서 오백 원에 스탑 걸어놨었어요.
어, 털렸네?
근데 구백 원 털렸나?
어.
구백 원까지 안 갔었어요?
뭐가?
오백 원에 익절 예약 걸.
익절 예약, 예.
아, 아, 여기서?
예. 예.
음,
아까 틀렸다고 하잖아.
아, 제가 털렸다고 했었어요?
이게, 어, 실전 매매 할 때는 이게 안 잡혀요.
음.
음, 한 번만 치면. 이렇게 여러 번 쳐야 치지.
아,
어, 하여튼 또
아. 그리고 삼성 에스디에스.
바빴네 오늘.
기운 빠졌어요. 그래서.
자, 삼성 에스디에스도 여기 뭐야? 이중바닥이네. 잘했네.
더블 이중바닥 십팔만 팔천오백 원 올 때까지 내내 며칠을 기다렸었거든요.
그렇지. 기다려. 오케이, 잘했어요. 매수 디번스고. 그래서 어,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계속 보고 있다가 잠깐 돌아섰을 때 십팔만 팔천오백 원에 떨어졌던 게 있었던 거예요.
어, 네, 음, 음,
그걸 놓치셔가지고 매수 예약을 걸어놨었어요. 근데 이 시스템이 잘못해가지고 그냥 사버린 거예요.
어, 어.
십구만 오백 원에. 그래서 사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다가 올라서 팔았어요.
십구만 오백 원에 했는데 스탑 얼마에 놨어?
십팔만 구천오백 원.
그럼 털렸겠네?
털렸을 거예요.
털리고 올랐네.
예. 다 오늘 지금 다 팔고 다 올랐어요.
음,
현대차 마지막으로.
음, 현대차. 잘, 잘 보긴 했어.
현대차는
이제 타점은, 타점은 들어오기 시작해. 어.
현대차는 한 이틀 전쯤에 십이만 천 원에 샀었거든요.
음.
근데 오늘 이천 원에 올라서 사십 퍼센트 매도했어요.
사십 퍼센트?
예.
그리고 스탑은
탑 십이만 천 원.
털렸네?
털렸나?
틀렸어, 아까. 십이만 원 털렸어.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 여기까지 내려왔으니까 십이만 천 원이면 털렸지 당연히. 음, 그래도 십이만 천 원에 사서 십이만 천 원에 팔고 사천 원, 어, 십이만 사천 원에 팔았으니까, 어? 그 스탑 조절 이제 하는 거를 좀 매매하면서 이제 그거를 뭐라 영 점 초 사격할 때는 영 점 조절 잘 안 맞으면 요걸 내가 스탑을 약간 약간씩 이제 조절을 하는 거야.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그걸, 음, 그거를 이제 매매하면서 느낄 수밖에 없어.
너무 짧게 나서 다 털렸어요. 네.
어. 그렇게 하면서 조금씩 좋아지는 거니까 일단 매수 타점은 좋아요. 이제 팔아먹는 걸 잘해야 되는데 내가 얘기했잖아. 팔아먹는 게 제일 힘들어.
네.
그러니까 그거를 매매하면서 자꾸 이제 극복을 해나가는 거야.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장 막판에.